안녕하십니까. 소망의 샘입니다. 최근에 내린 폭우 후에 채전에 나가보았습니다. 오랜 심한 가뭄 후라 기다리던 이 비는 단비였으며 야채들은 과연 무성하였습니다. 그런데 잡초들은 더욱더 무성했습니다. 이들은 야채들보다 두 배는 빨리 자라는지 야채들을 숨막히게 하고 있었습니다. 부정적인 생각들이 다른 모든 생각들을 질식시키기 전에 뽑아야 하겠습니다. 아침 일찍부터 참된 생각을 하는 것은 하루 내내 방패 노릇을 할 것입니다. 참되며 경건하며 옳으며 정결하며 사랑할 만하며 칭찬할 만하며 이런 것들을 생각하라. 빌립보서 사 장 팔 절입니다. 당신의 뜻을 따르게 인도해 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